이 차량은 이천오 년 클릭 차량입니다. 이천오 년 클릭이고요. 범퍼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색깔은 뭐 옥색 정도 되겠네요. 예전에 고려청자 색깔 정도 되겠습니다. 음. 범퍼는 굉장히 깔끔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음, 흠잡을 데가 없네요. 아, 좋습니다. 정말 깨끗해요. 정말 완벽합니다. 음, 깨끗해요. 아주 좋습니다. 보네트의 색이 살짝 바래긴 했지만 음, 정말 좋네요. 차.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굉장히 좋아요. 이런데 이렇게 부식이 살짝 살짝 나긴 했지만, 음, 아직 뭐 부식이 나가지고 터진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기 이제 판금을 좀 해놨네요. 판금을 좀 해놨고, 여기도 뭐 부식이 이제 날랑말랑 하는데 부식이 나서 터진 게 터졌네. 여기가. 아, 터졌네요. 뭐 괜찮습니다. 그래도 사실 이 금액을 덜 받고 더 받고의 문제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어, 밑에 스텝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하네요. 음, 이 정도면 양호합니다. 근데 뭐 터져서 아주 구멍 나고 뭐 그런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무난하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 다 판금을 한 겁니다. 지금 다 이제 모양을 만들어 가지고, 원래는 사실 여기 밑에가 다 썩어서 없었겠죠. 음, 저 안에 보면은 그거를 증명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터져서 아마 여기가 없었을 거예요. 그리고 가지고 다 만든 거죠. 이 휀다를 여기 싹 다 만든 거예요. 여기 싹 다 판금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싹 싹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다 쇠를 대가지고 다시 만든 거죠. 보면 압니다. 그냥 어떻게 할 수 있느냐, 난 프로니까. <laughs> 저는 오래 봤으니까 알 수 있는 거예요. 차량을 오래 봤기 때문에 문짝은 갈려 있고요. 문짝이 갈리, 갈, 갈린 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실리콘이 없습니다. 문짝에 실리콘이 이런 식으로 없고요. 설사 있다 해도 좀 뭔가 틀려요. 아, 이건 여기도 잘렸네요. 음, 뭔가 이렇게 착 냄새가 나는 차들이 있어요. 딱 보면 냄새가 납니다. 자, 우리가 흔히 봤던 지금까지의 차량과는 많이 다르게 다른 양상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지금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스팟이 살아있는 거는 이제 무사고 차량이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제 여기서부터 이상해지는 거죠. 여기서 약간 찌글거리면서 얘까지는 정상적으로 갈 듯 하다 찌그러지면서 점점 없어지죠. 스팟 자국도 없어지고 그라인드로 갈아놓고 이런 식으로 그라인드로 갈아놓는 거죠. 싹 용접을 해서 판금을 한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용접을 하는 거죠. 최초의 용접과는 퀄리티 자체가 틀립니다. 이런 식으로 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다 용접을 해놓은 거예요.
싸그리 용접을 해놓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사고가 있다. 뒤에가 잘렸구나. 이거는 이따가 <clears throat> 트렁크 열어보면서 다시 한번 뒤쪽까지 같이 사고가 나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뭐 괜찮습니다. 아직까지는 좋아요. 사고가 비록 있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괜찮다. 어, 뒷부분도 뭐 깔끔하고요. 뒤에 범퍼도 뭐 깔끔하네요. 음, 깔끔합니다. 옵션은 더블유고요. 아직까지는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요. 이런데도 뭐 부식이 좀 있긴 하지만 어떻습니까? 괜찮아요. 괜찮고요. 옆에도 싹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뭐 스크래치가 있고 이제 여기 부식이 이제 막 생성되는 단계입니다. 초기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진화의 시작인 거죠. 음, 밑에 하부로 보면 하부도 이제 막 부식이 이제 막 날려고 하는 단계입니다. 여기도 다 판금이 들어갔지 이거? 여기도 한번 볼게요. 지금 여기 이 부분도 다 판금이 들어갔어요. 자, 보면은 이 부분에도 이렇게 다 판금이 들어간 걸 볼 수가 있는데 여기도 한번 뜯어볼까요? 고무를 고무를 뜯어보면 여기는 뭐 깨끗하네요. 자, 보이시나요? 아까랑 틀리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스팟 자국을 볼 수가 있죠. 깔끔하게 스팟 자국을 면밀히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깨끗하죠? 아까랑 양상이 완전 틀리죠? 다 살아있죠? 스팟 자국이. 이런 식으로 살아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무사고구나. 사고가 없었구나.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거죠. 힘들어요. 음. 자, 이쪽도 어, 문제 깨끗하네요. 어, 실내는 뭐 이 정도, 일단 이 정도로 보고 본네트를 열어서 앞쪽 사고와 트렁크를 열어서 뒤쪽 사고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런데 뭐 군데군데 부식이 좀 났기는 했지만 뭐 어때요? 괜찮습니다. 괜찮아. 괜찮고요. 자, 일단 휀다, 뭐 휀다 부분은 이상이 없는 걸 봐서는, 음, 휀다 부분이 탈부착이 없는 걸 봐서는, 어, 휀다는 이제 클리지 않았다. 어, 본네트도, 어, 스티커가 있는 걸 보니까, 어, 제치다, 오리지널이다, 뭐 그런 걸 알 수가 있고, 본네트의 탈거 흔적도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본네트도 굉장히 깔끔하네요. 음, 좋습니다. 일단 전면부는 사고가 없는 걸로 딱 볼 수가 있겠네요. 엔진룸이나 뭐 그 밖에 컨디션들은 좀, 아, 좀 안 좋네.
어떻습니까? 안 좋으니까 수출 보내겠죠. 어느 정도 다 감안하고 사는 거기 때문에 오히려 이런 차들이 저희는 또 좋습니다. 더 좋아요. 어, 깨끗하고, 음, 좋은 중고차들은 음, 이제 운전 배우는 분들이나 초보분들이 이용을 하시고, 이제 약간 문제가 좀 있다거나, 어, 키로수가 많다거나, 어, 도저히 탈 수가 없는 상태의 차들은 이제 중고차 수출을 보내는 게 맞다고 보는 거죠. 음, 그냥 폐차시키면 뭐합니까? 아깝잖아요. 굴러갈 수 있는 차인데 충분히 손만 보면. 자, 이렇게 스팟이 살아있지만 여기 살아있다가 여기서 없어지죠. 이건 뒤 텐다가 잘린 거네요. <clears throat> 여기를 포함해가지고 전체, 여기를 포함해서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잘렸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반대편과 한번 대조해가지고 저희가 더 면밀하게 한번 체크해 볼게요. 음, 반대편은 굉장히 깔끔하죠. 자, 실리콘도 깔끔하고, 음, 이런 식으로 실리콘이 깔끔하고 스팟도 다 살아있고요. 일단은 깔끔하지 않습니까? 뭔가 딱 깔끔하죠. 뭔가 딱 봤을 때. 근데 여기 보세요. 뭔가 이상하죠? 그냥 뭐 사람이 쏜 것 같죠? 아니, 못하는 사람이, 물론 사람이 쐈겠죠. 근데 아주 못하는 사람이 쏜 것 같죠? 울퉁불퉁 뭐 지렁이, 응? 튀어나오듯이 뭐 울퉁불퉁. 그래서 결론은 이거는 사고가 있다, 저쪽이 잘려 있다, 뭐 그렇게 판명을 할 수가 있겠네요. 음, 뭐 차주분의 옷도 있, 있고 뭐, 오! 아, 깜짝 놀랐네요. 아무것도 아니네. 자, 뒤를 열어서 백패널 한번 볼게요. 음, 백패널은 깔끔하네요. 사고가 전혀 없습니다. 굳이 삼각대를 치워보지 않아도 사고가 없다라는 걸 충분히 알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전혀 사고가 없어요. 음, 깔끔합니다. 어, 신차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네요. 다시 닫고, 결론은, 음, 결론은 이쪽이 좀 잘렸다. 이쪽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쑥 잘렸다. 그래서 감가가 있어야 된다. 뭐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상태 굉장히 좋고요. 거의 새 거예요. 이제 요거는 이제 사제 휠이겠죠? 오리지널 휠이 이런 게 있을 리가 없죠. 음, 타이어 굉장히 새 거예요. 좋습니다. 타이어는 사제 타이어를 장착했고요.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은 상당히 A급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네요. 음, 자, 이천사 년이고요. 이천오 유, 오유라고 적혀있죠? 오유 삼일공삼사육, 이 오유가 이천오 년을 의미하는 겁니다. 제작연도는 이천사 년, 형식은 이천오 년 형식이 되는 거죠. 동영상을 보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리플도 달고 한번 그려보세요. 제가 다 답변을 합니다. 기막히게 답, 답변을 다 해요. 잠도 안 자고 답변합니다. 다 모니터링 하고 있어요. 소통이 사실 중요한 거거든. 자, 다시방, 다시방이란 표현보다는 이제 조수석 서랍이라는 표현을 쓸게요. 이 다시방이 좋은 표현이 아니라서. 조수석 서랍에 뭐 키로수는 육만 오천 킬로, 음, 육만 오천 킬로고요.
시동이, 시동 뭐 이상 없네요. 어, 뒤에 선텐이 좀 진하게 되어 있고요. 어, 뒤쪽엔 선텐이 좀 앞에는 좀 이렇게 환하게 되어 있고, 실내 상태는 뭐 그냥 뭐 깔끔하지 않아요. 그렇다고 막 더럽지도 않습니다. 이건 뭐지 이거? 마우스 스프레이. 마우, 마우스 스프레이면 저 구강청정제 뭐 그런 건가요? 막 입에다 스프레이 뿌리는 거니까 뭐 입냄새 제거제 뭐 그 정도 되겠네요. 음, 뒤에도 선텐이 굉장히 까마고요. 음, 좋습니다. 일단 차를 좀 이동을 시켜 볼게요. 음, 아우, 굉장히 좋네요. 어, 자, 이 뺑뺑이, 이 뺑뺑이 좀 위험하다고 제가 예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제자리에서 이렇게 조향할 때는 굉장히 편하지만, 이게 예전에 뭐 속설에 의하면 굉장히 위험하다, 어, 그런 속설이 있었습니다. 어, 사고 나면 뭐 이렇게 갈비뼈가 여기 탁 해가지고 뭐 부러진다 뭐 그런 얘기 있었는데, 정확히 그게 검증된 건지 뭐한 얘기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는 안 합니다, 뺑뺑이. 이 좀 싫어요, 뺑뺑이를. 자, 어쨌든 이천오 년 클릭 차량이었고요. 사고가 있어서 감가가 된다. 뭐 그 정도 알아주시면 감사하겠네요. 저는 중고차 수출 박준규였습니다.